네, 대변인님, 뉴시스 김경록입니다. 그 국무회의 차후에 있을 국무회의 관련해서 언급 있으셨는데요. 오늘 국회에서 청문보고서 채택된 복지부 장관, 환경부 장관, 노동부 장관들도 그 차후에 국무회의 참석할 수 있게 그 임명 재가가 이루어질지 계획 중이신지.
네. 임명 재가는 제가 늘 하듯이 임명 재가가 확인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질문 드리면요.
네.
그 두세 개 부처별로 업무 보고가 있을 거라고 예고해 주셨는데 다음 국무회의의 업무 보고를 진행할 부처들이 정해졌는지 여쭙습니다.
아직은 안 정해진 것 같아요. 저 두세 개 정도라고 숫자만 들었습니다. 네.
네, 채널A 이동훈입니다. 오늘 나온 리얼미터 여론조사를 보면은 지난주보다 이제 소폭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인사청문회 정국 때문이라고 보시는지, 분석하신 원인이 있다면 뭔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좀 개인적 의견밖에 말씀드릴 수 없는 게 특별히 여론조사에 대해서 결과가 이렇게 어떤 변화가 있다 이런 부분들이 오늘 비수보 회의라던가 오전 회의에서 특별히 다뤄진 바는 없어서 네, 대통령실의 입장은 아직 좀 더 숙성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디트뉴스의 황재동 기자입니다. 충청권 4개 시도지사가 이번 주 중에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대회기를 인수받기 위해서 지금 출장을 계획 중인데요. 대통령실은 오늘 재난대응 컨트롤타워 역할 부재를 지적했었고 또 신속한 복구 대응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번 단체장 출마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지 여쭙습니다.
네, 그 부분도 제가 좀 아직 파악이 덜 돼서 좀 확인 후에 답을 드려야 될 듯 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 제가 좀 다른 일정이 있어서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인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아까 진행하셨던 오후 브리핑 이후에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이 과거에 SNS에서 강제징용이란 것을 믿지 않는다 등의 발언을 했다는 보도가 추가로 나왔는데요. 이게 시민단체 등에서도 비판 성명이 이어지는 상황이라서 혹시 대통령실에서도 추가 입장이 있을지 여쭙습니다.
특별히 추가 입장이 있다라기보다 통합이라는 의도를 살려서 보수 인사의 추천을 통해서 온 그 일종의 비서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많은 국민들에게 설득할 수 있는 그리고 이해할 수 있는 해명을 해야 되는 건 이제 임명을 받은 자의 역할이고 의무라고 봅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제 사과라던가 이런 부분이 대통령의 큰 통합의 의지로 인한 임명권을 훼손하지 않을 정도였는지 아니면 잘 반영할 정도였는지에 대한 좀 판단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저 TV조선 최민식인데요. 그 국정원의 대북 라디오 방송도 중단된 것으로 아는데 이게 그 대북 유화적인 기조에 맞춰서 이뤄진 것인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 네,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처음 듣는 얘기라서요. 네, 한재주 기자님. 네.
대변인, 뉴스원 한재준 기자인데요. 다른 건 아니고 오늘 일본 참의원 선거 결과가 나오고 이시바 총리도 뭐 입장을 밝혔는데 별도로 뭐 저희가 좀 입장을 준비하거나 메시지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뭐 대통령께서 좀 방일 준비하시거나 그럴 계획이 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브리핑을 했지만 아직 산청에 계시는 걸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아직 확인이 안 되고요. 네, 추후 확인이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